안녕하세요. 네오 IT TV입니다. 오늘은 플랫폼 기반의 디지털 화폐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자료는 성균관대학교 김경수 명예 교수님이 게재한 어떤 사설이고요. 디지털 화폐에 대해서 좀 잘 정리를 하셔가지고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디지탈 화폐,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그리고 이 플랫폼 기반의 디지탈 화폐, 디지탈 화폐라는 게 이제 현금이 아닌, 그죠? 이 종이 화폐가 아닌 그 어떤 디지털 세계, 우리 예를 들면은 카카오페이, 삼성 그 페이 같은 거죠. 이게 이제 디지털 화폐인데, 이 디지털 화폐들이 이 플랫폼에서 동작을 한다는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그 IT 기업이 서비스를 자신들의 어떤 플랫폼에, 이 플랫폼, 기차역에 기차역에서 타고 내리는 그거를 플랫폼이라고 그러죠. 보통 이 플랫폼 위에서 어떤 서비스를 제공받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디지털 화폐도 이 플랫폼 위에서, 이 서비스를 통해서 그 금융 결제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이 디지털 화폐가 갈수록 미래 세계에 이제 확산이 되면서 이제 종이 화폐는 사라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은행들의 역할이 이제는 점점 달라질 거라는 겁니다. 아직도 은행에 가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금융 업무를 보잖아요. 예금을 보내고 송금하고 인출하고 그런 거를 이제 대부분 은행에서 하시는데, 요즘에는 이제 그 디지털 화폐를 많이 또 젊은 층에서는 이용하고 있죠. 그런데 은행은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점점 은행의 수는 줄어들고 있어요. 이 디지털 화폐 때문이죠. 그래서 점점 우리가 이 현금 없는 사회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현금 없는 사회가 가능한 이유가 결국 은행들이 어떤 거래자의 신용 정보를 구축을 하고, 그 다음에 이걸 지급 결제 같은 또는 청산에 대한 정보, 이런 데이터를 다른 은행하고 공유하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디지털 화폐들이 다른 은행 간에도 플랫폼 위에서, 그렇죠? 플랫폼 위에서 서로 간에 그 공유가 되는 거죠. 예를 들어 뭐 기차, 예를 들어 뭐 어느 한 열차가 그 어떤 철로 위에 서로 다른 기차가 있어요. 예, 그렇죠? 다른 기차. 근데 그 노선이 다른 거예요. 예. 하지만 여기서 공유되잖아요. 예. 마찬가지 그런 의미인 거예요. 그래서 은행이 발행한 이 디지털 화폐 이외에도 새로운 형태의 디지털 화폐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은행에서도 디지털 화폐를 또 발행도 하죠. 심지어는 지역 화폐라고 해서 지역, 예, 각 지자체에서도 디지털 화폐를 발행하고 있어요. 예. 우리가 코로나로 인한 금융재난지원금을 받게 된다면 바로 이 지자체 디지털 화폐가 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네. 하지만 우리는 그거를 은행, 결제 은행과 상관없이 즉 그 현금처럼 쓸 수 있죠. 예. 그 정보가 공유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제 이 암호화폐, 예, 암호화폐라는 새로운 화폐가 등장했습니다. 예, 이거는 기존의 디지털 화폐와는 개념이 약간 다른데, 예, 이거는 기존 은행 화폐와는 다르게 독립적인 회계 단위를 사용해요. 이 말은 그 뭐 화폐 단위가 다른 거죠. 예, 지금 뭐 비트코인에, 그죠? 비트코인 가격이 있죠. 1 비트코인 뭐 얼마 몇십만 원 하나요? 예. 아무튼 그 비트코인의 가격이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예, 독립적인 화폐 단위가 있는 겁니다. 예, 이게 이제 디지털 화폐 하나 예시고, 예. 그다음에 사용자 간에 이 정보를 공유하는 분산 시스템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이것 때문에 이 암호화폐가 신뢰를 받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분산 시스템이라는 거는 여러 가지 컴퓨터, 여러 가지 어떤 컴퓨터라든가 어떤 기계장치들이 이 디지털 화폐를 다 누군가가 이 화폐를 가지고 결제를 하게 되면 이게 모든 시스템상에서 분산돼서 이 원장이라고, 분산 원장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다 분산돼서 저장이 되는 겁니다. 예, 누군가가 어떤 가게에서 결제를 하면, 여기서 결제를 했다고 치면 각자의 컴퓨터에 다 저장되는 겁니다. 예, 공개되어 있는 거죠. 예, 그래서 누군가가 이거를 시스템상에서 이 결제 정보를 지웠다고 하더라도 다른 시스템에, 다른 컴퓨터에 이 원장이 다 저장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 예. 결국은 어떤 게 원본인지는 뭐 처음에 시작한 게 원본이었겠지만 그게 다 복사돼서 원본처럼 동작이 되고, 이게 이러한 분산 시스템으로 인해서 이 암호화폐가 신뢰를 받게 된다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이게 이제 이 암호화폐가 화폐로서의 가치를 갖게 된 이유인 거죠. 그래서 암호화폐의 경쟁력은 결론은 인터넷 기반이고요. 24시간 거래가 되고요. 그리고 기존 뭐 금융권에서는 뭐 해외 송금이라든가 뭔가 거래를 하려면 시간과 수수료 등 거래 비용이 발생하잖아요. 그리고 또 해외에 보내면 외환 결제 시스템이 필요하고요. 하지만 이 암호화폐는 그런 게 필요 없다는 거죠. 예. 물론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수수료는 받긴 하는데 개인 간의 거래를 한다면 이게 필요가 없어질 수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 암호화폐라는 게 혁신적인 거죠. 예. 그리고 이 분산 시스템 상에서 근데 이제 문제는 그거죠. 암호화폐는 현재 기술이, 예, 미래 기술에 뒤처져 있다. 예. 그러니까 보안 이런 기술에 대한 신뢰가, 예, 아직까지는 좀 부족하고, 예, 분산 시스템의 특성상 이 무질서하죠. 예. 그래서 이게 어떤 가치를 평가, 이런 이유, 이런 단점 때문에 가치를 평가하기가 힘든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변동이 너무 크죠. 예. 그래서 화폐로서의 기본 기능이 세 가지가 있는데, 가치를 저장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이게 교환할 수 있는 매개 역할을 해야 되고요. 회계의 단위라는 게 필요한데 이걸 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현재 암호화폐라는 게. 예. 그래서 플랫폼에 기반한 또 다른 디지털 화폐가 주목을 받고 있어요. 예. 그 리브라라는 이제 암호화폐가 최근에 나왔는데, 이게 이제 페이스북에서 주도해가지고 지금 진행하는 건데요. 이 리브라는 기존의 암호화폐는 좀 다릅니다. 플랫폼에 기반한 거죠. 자, 페이스북이 전 세계 수억 명의 사용자를 가지고 있잖아요. 예, 이 페이스북이라는 이 플랫폼 위에서 페이스북이 이 암호화폐를 갖다가 발행을 하고, 이거를 이 플랫폼 위에서 페이스북이 결국은 은행의 역할을 하면서 이거를 이 화폐로서의 그 가치를 저장하고 교환을 매개하고 이 회계 단위까지 은행 역할을 수행하는 거예요. 결국 신뢰할 수 있는 디지털 화폐로서의 기능을 재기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리브라는 결제회사, 기술기업, 통신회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리브라 협회라는 게 이제 만들어져 있고, 이 결국 리브라 협회가 이 중앙은행의 역할을 수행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된다면은 충분히 화폐로서의 가치를 발휘할 수 있겠죠. 예, 그래서 뭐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이 얘기는 독립적인 화폐 단위를 가지고 그 가치를 갖다가 연동을 놨던 통화로서의 연동을 한다는 의미로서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부르고요. 예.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이슈가 있긴 한데, 결국은 기업의 어떤 공공의 그 기관이 아니고 사기업이 어떤 거대 IT 사기업이 사적 이익 추구에 따른 이런 이해 갈등이 있다라는 이슈로 인해서 아직까지 논란이 되고 있고요. 사용자가 그렇죠, 20억이 넘죠. 예, 대략 한 20억 명의 사용자가 있기 때문에 이 페이스북의 영향력은 어마어마하고요. 국제 간의 화폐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이런 뭐 암호화폐의 가치가 다시 최근에 주목받기 시작했고, 예, 결국은 단순히 암호화폐가 아니라 플랫폼 기반 위에 암호화폐여야 한다는 이제 새로운 이슈가 등장한 겁니다. 예, 그걸로 인해서 주목을 받게 됐고요. 그리고 이 기존의 플랫폼은 비즈니스 모델을 단순히 수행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거고, 그런 역할을 했기 때문에 이 화폐로서의 기능을 수행할 수 없었거든요. 예. 이게 이제 플랫폼 기반의 디지털 화폐가 주목받지 못했던 이유이기도 하죠. 예. 하지만 리브라가 나오면서 이제 다른 새로운 가치를 만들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래서 결국 플랫폼을 소유한 기술 기업이 결국은 이런 시스템적으로 중요한 데이터의 중개 기관으로 부상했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플랫폼 기반의 디지털 화폐가 결국 은행 화폐와의 경쟁은 불가피하게 됐고요.
이제 은행들은 여기에 크게 반발하면서 자신들이 디지털 화폐를 만들려고 시도를 할 겁니다. 하지만 경쟁이 안 될 겁니다. 왜냐하면 플랫폼이라는 거는 결국은 사용자 기반이거든요. 그 사용자의 그 최적화된 서비스, IT 서비스죠. 그걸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은행의 단순 결제와 금융 업무만을 위한 그런 서비스로는 경쟁이 안 될 겁니다. 예, 예를 들어 지금 중국의 경우 텐센트와 같은 기업은 위챗페이하고 알리페이, 예, 이 알리페이를 지금 뭐 디지털 화폐로 사용하고 있는데 사용자가 무려 9.9억 원, 예, 9억 명, 예, 7억 명에 이르는, 예, 플랫폼이거든요. 여기에서 이제 이 페이는 지금 보면은 뭐 1분기에만 55조 위안, 예, 어마어마한 돈이 거래되고 있죠. 예, 2019년에 중국의 GDP가요 99조였어요. 99조 위안이었어요. 예, 거의 절반 이상을 거래하고 있는 거죠. 어마어마한 돈이. 근데 이 플랫폼은 그 지급 결제만 하고 있어요. 예, 금융 서비스는 안 하고 있는 거죠. 물론 금융 서비스를 별도의 다른 자회사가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위챗페이와 알리페이는 이 지급 결제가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 플랫폼이 지금 뭐 지급 결제만 하고 있지만 온라인 대출, 자산운용 이런 다양한 서비스도 현재 제공하고 있고요. 결국은 이 스마트폰 보급으로 인해서 이 사용자가 크게 증가를 했고요. 예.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소비자의 데이터를 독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은행은 이제 점점 위축되고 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예. 이미 지급결제 수단으로 시장을 장악했고 데이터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데이터를 인공지능과 결합해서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겠죠. 그리고 그런 금융 서비스를 만들어내고 타겟팅해서 소비자한테 제공한다면 기존의 지방은행들, 소매 금융은 한마디로 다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경쟁이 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위챗페이, 알리페이가 전체 사용자의 64%, 이 사용자의 전체 64%가 이 두 가지를 다 사용하고 있고요. 이 플랫폼이 다르죠. 위챗과 알리페이 플랫폼이 두 개가 있잖아요. 근데 이게 용도가 각 다 다릅니다. 예, 한쪽은 뭐 프라이버시를 중시하는 플랫폼, 한쪽은 뭐 자산운용에 특화된 플랫폼, 뭐 이렇게 이제 서로 기능이 다르기 때문에 다른 기능, 그 기능을 두 개를 동시에 따로따로 사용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예. 그런데 만약에 이 플랫폼이 통합이 된다면, 네, 결국 연결이 된다면 이 디지털 화폐의 플랫폼은 훨씬 더 강력해지겠죠. 예. 그래서 이 플랫폼에서의 결제가, 플랫폼에서는 결제가 금융의 핵심이라는 거고요. 예. 그 다음에 은행 또는 자본시장 중심의 금융 시스템이 결국에는 이 기술 중심으로 이동할 것이다 라고 대부분 예측을 하고 있고, 예, 우리가 그거를 바로 중국을 통해서 직접 보고 있는 겁니다. 국내도 머지않아 이렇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거대 기술 기업을, 결국 거대 기술 기업은 시스템적으로 중요한 데이터의 중개 기관으로 그 역할을 수행할 거고요. 중국의 경우에는 중국 인민은행이 이러한 그 알리페이, 위챗페이 가지고 있는 미지급금 이런 것들 이 중국 인민은행에 예치하도록 중국 정부에서 그렇게 법으로 그렇게 했고요. 결국 이 의미가 결국은 거대 기술 기업이 결국 데이터를 중개하는 기관으로 지정한 의미다라는 거죠. 그래서 플랫폼 사용자의 데이터는 더 많이 생성될 거고요. 그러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예, 그런 경제적 어떤 창출과 생태계 이런 것들은 더 확장될 것이고요. 플랫폼 기반의 디지털 통화는 더더욱 커다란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결국은 해외 결제까지 가능해지겠죠. 범용성을 가지기 때문이죠. 예. 그래서 그 플랫폼 기반의 디지털 화폐가 결국에는 화폐로서의 역할을 하게 되고, 현금은 모두 사라질 것이고, 국경을 넘어서도 국제화폐 자격을 갖추게 되겠죠. 그래서 세계 각국에서는 이 디지털 플랫폼을 갖추기 위해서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리브라도 그래서 주목을 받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게 미국 정부에서 결국은 이 디지털 화폐로 전환을 하도록 이거를 언젠가 압박을 받게 될 것이고, 그쪽으로 가게 되면 예, 결국은 이 페이스북의 리브라가 미국 정부가 인정한 화폐가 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중국도 마찬가지겠죠. 자, 현재 디지털 화폐가 어떻게 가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